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군 제18 전투비행단 소방구조중대 소방구조병 고채환 상병입니다. 저희 18 전투비행단 소방구조중대는 동해 영공을 지키고 있는 조종사와 전투기가 항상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구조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매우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대 내 화재 그리고 강원 인근 지역 산불 화재 또한 저희가 지원하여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간부님들을 포함한 약 30명가량의 인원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10명 정도는 운전병이고 두세 명 정도는 통신병, 나머지는 나직이라고 불리는 소방구조병입니다. 저는 그 중에 소방구조병으로서 실제 업무에 나가 화재를 진압하고 인명을 구조하는 인명구조병으로서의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공군에 입대하는 게 확정된 후에 여러 가지 특기들 영상을 봤는데 그 중에 이 소방구조병들이 그 전투기에 있는 조종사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구를 차고 구조를 하는 모습을 보고 매우 매력있고 멋있는 보직이라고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소방구조반에서는 크게 세 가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공기 사고 훈련, 두 번째는 건물 화재 훈련, 세 번째는 유류 화재 훈련입니다. 항공기 사고 훈련은 전투기가 만일의 사태에 추락을 해서 조종사가 의식을 잃고 있을 때 비행기의 화재도 제압하고 조종사도 구조하는 그런 훈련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화재 훈련은 부대 내에 건물이 화재가 났을 때 거기에 있는 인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화재 진압 훈련이라고 할 수 있고, 저희가 공군 부대이다 보니까 그런 유류가 만약에 불이 붙었을 때 매우 큰 화재로 번질 수 있으므로 대응하는 훈련 또한 따로 특수하게 받고 있습니다. 저희 소방구조병이 되려면은 그 공군 기초훈련단에서 수료를 한 후에 3주가량 특기학교에서 훈련을 따로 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건물 화재 훈련, 인명구조 훈련, 또 매듭법 같은 것도 많이 배우고 또 화재에 대한 일반적인 이론 같은 것도 많이 배웁니다. 당시에 배웠던 것들이 정말 크게 도움이 되어서 당시 교관님들과 조교님들께 큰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습니다. 소방구조병에게 가장 중요한 장비는 말 그대로 소방복인 것 같습니다. 방화복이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옷이고, 방열복은 유류화재나 항공기 사고 때 입는 은색깔, 은갈치색의 옷이 있습니다. 저희가 쓰는 장비 중에 좀 특색이 있는 것들을 소개하자면 동력 절단기라고 불리는 동그란 원형 날을 가지고 있는 구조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기를 정상적인 방법으로 개폐하기가 힘들 때 그것으로 절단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가 어딘가에 끼었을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공기호흡기를 특기학교에서 처음 딱 사용을 해봤을 때 다들 깜짝깜짝 놀란 게 그 공기가 굉장히 달게 느껴집니다.
뭔가 상쾌한 기분이 드는데 다른 장치로 호흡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이 많이 들고 또 몸에도 좀 무리가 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입대 후 두 가지 실제 상황에 출동을 한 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양양에 산불 화재가 났을 때, 그 다음으로는 부대 내 건물에서 화재가 나와서 출동을 하였는데 그 화염이 너무 짙게 있어서 진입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당시에 산림 부사관님과 저희 전우들이 그 8m 옥상까지 올라가서 천장을 도끼로 파괴하여 배연을 하여 진입했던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 방송으로 실제 화재가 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소방차에 올라탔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화재 현장에 도착해서 전우들이 제 등 뒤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을 때부터 이 화재는 제가 꺼야 된다는 책임감이 막중했고, 또 전우들이 곁에 있기에 두려움을 이겨내고 첫 화재를 잘 진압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실제 사고에서 가장 힘든 점은 시야 확보입니다. 그 실제 화재 현장을 가게 되면은 검은 연기가 자욱해서 당장 앞에 있는 것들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펑 하고 큰 소리가 나니까 정말 여기서 죽는구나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런 곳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제 뒤에 항상 전우들이 팔과 팔을 맞대고 서 있습니다. 약간 자세가 이렇게 해서 앞에 사람 있으면 이렇게 뒤에 등에 팔을 대고 있는데, 뒤에 누군가 팔만 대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누군가가 내 뒤를 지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생활 시작하면서 제가 가졌던 마음가짐은 부끄럽지 않은 군생활이 되자라는 거였습니다. 앞으로 전역 후에도 지금 이 시절을 떠올리면은 좀 뿌듯했다, 난 열심히 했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서 훈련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남들이 안 볼 때 열심히 훈련으로 고생하고 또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나타나는 보직인데 그 많은 분들이 잘 알질 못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알게 되고 또 좋은 인력들이 또 저희 소방구조중대 또 공군에 들어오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항상 간부님들하고 후임들 그리고 선임들이 항상 끌어줘서 지금까지 잘 군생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